부자가 되려면 싸움닭이 되어라. 한국 사회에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는 단순히 부드럽고 온화한 태도만으로는 부족하다. 차분하고 고요한 사람도 있을 수 있지만 빠르게 변화하는 경쟁 사회에서는 그런 모습만으로는 살아남기 어렵다. 싸움닭처럼 끈질기게 도전하고 싸우는 태도가 필요한 것이다. 싸움닭이란 끝까지 물고 늘어지며 결코 물러서지 않는 존재다. 그런 사람만이 이 사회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다. 여유롭게 앉아서 성공을 기다리는 시대는 끝났다. 지금은 싸움닭처럼 자신의 가치를 지키고 세상과 싸워야 한다. 그런 사람들이 성공의 문을 열어줄 것이다. 우리가 싸워야 하는 대상은 외부의 조건만이 아니다. 내부에서도 끊임없이 싸워야 한다. 자아와의 싸움에서 이길 때 비로소 성공을 거둘 수 있다. 이제 싸움닭처럼 싸워야 하는 이유를 5가지 측면에서 살펴보자. 첫째, 싸움닭처럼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도록 해라. 한국 사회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돌고 돈다. 교육, 직장, 사업 등 모든 곳에서 경쟁은 끝이 없다. 사람들은 모두 한 걸음 앞서가려고 애쓰며 살아간다. 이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는 싸움닭처럼 끝까지 싸우는 자세가 필요하다. 예를 들어 내가 어떤 직장에서 승진을 목표로 한다면 남들과는 다른 전략을 구사해야 한다. 다른 사람들이 편안히 안주할 때 내가 먼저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한다. 남들이 하는 일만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나만의 차별화된 점을 만들어내야 한다. 성공은 그저 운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도전과 싸움에서 비롯되는 것이다. 싸움닭처럼 언제나 준비된 자세로 경쟁을 이어가라. 경쟁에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발전시키는 방법을 고민해야 한다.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한 노력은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는다. 매일 조금씩 계속해서 싸워야 한다. 둘째, 싸움닭처럼 불확실성에 강해져라. 사회는 끊임없이 변화한다. 불확실한 상황에서 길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싸움닭처럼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강함을 길러야 한다. 예를 들어 코로나19와 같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수많은 기업들이 문을 닫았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경쟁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불확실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기회로 바꾸었다.
변화에 대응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불확실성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다. 싸움 닭처럼 자신이 처한 환경에 맞춰 전략을 빠르게 바꾸고 어떤 위기에도 맞서 싸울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사회가 어떻게 변할지 모른다고 불안해하지 말고 자신만의 방법으로 변화를 이끌어가라. 변화의 물결 속에서 뒤처지지 않으려면 언제나 준비된 마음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내는 능력을 키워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고 실패하게 될 것이다. 불확실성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기회로 삼아라. 셋째, 싸움 닭처럼 남들과 다른 길을 가라. 모든 사람이 가는 길을 따라간다면 결코 독특한 존재가 될 수 없다. 남들이 걸어가지 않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을 가져온다. 예를 들어 창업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을 시작해서는 안 된다. 누군가 생각하지 못한 틈새 시장을 찾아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경쟁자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경쟁하다가 결국 지게 될 것이다. 싸움 닭처럼 남들과 다른 길을 가는 것이 중요하다. 남들이 무시할지라도 그 길을 가는 용기가 필요하다. 남들이 하찮게 여기는 일이지만 그 안에 기회가 숨어 있을 수 있다. 그런 기회를 잡기 위해 싸움 닭처럼 날카롭게 주변을 살피고 남들과 다른 방식으로 승부를 봐야 한다. 성공적인 창업자들 중 대부분은 남들과 다른 아이디어를 가지고 시장에 도전했다. 그들이 바로 싸움 닭처럼 다른 길을 간 사람들이다. 그들이 위험을 감수한 덕분에 우리는 지금 그들의 성공을 보고 있다. 넷째, 싸움 닭처럼 어려움을 기회로 바꿔라. 인생에서 가장 큰 시험은 어려움이 닥쳤을 때 찾아온다. 하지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싸움 닭처럼 기회를 찾아야 한다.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그만두거나 회피하려 한다. 그러나 그때가 바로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순간이다. 예를 들어 불경기에도 많은 사람들이 사업을 시작하고 성공한 사례가 많다. 그들은 시장이 어려울 때 더 많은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한 방법을 찾았다.
싸움닭처럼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아낸 사람들만이 성공적인 미래를 맞이할 수 있다. 고난을 피하지 말고 그것을 오히려 자신을 성장시키는 기회로 삼아라. 고난이 찾아올 때마다 좌절하지 말고 그것을 나만의 기회로 바꿔내야 한다. 고난이 그 사람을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기회를 찾아라. 그렇게 싸움닭처럼 어려움을 이겨내면 결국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다. 다섯째, 싸움닭처럼 자신감을 가져라. 싸움닭처럼 싸우는 사람들은 자신감이 넘친다. 자신감은 무조건적인 오만함과 다르다. 그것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한 믿음이다. 예를 들어 스포츠 경기에서 상대팀이 강할수록 더 집중하고 결코 포기하지 않는 선수가 있다. 그 선수는 자신감을 가지고 싸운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면 어떤 어려움도 헤쳐 나갈 수 있다. 싸움닭처럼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믿고 싸울 때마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라. 자신감은 어려운 상황에서 나오는 힘이다. 자신을 믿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면 어느 순간 승리의 순간이 찾아올 것이다. 자신감을 갖지 않으면 도전할 용기조차 생기지 않는다. 자신감을 갖는 것은 결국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첫걸음이다. 싸움닭처럼 자신감을 가지고 끊임없이 싸워라. 그렇게 싸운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성공을 거두게 될 것이다. 부자가 되려면 싸움닭이 되어라. 한국 사회에서 성공하려면 끊임없이 싸우고 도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싸움닭처럼 경쟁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 싸워야 한다. 불확실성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강한 내면을 길러야 하며 남들과 다른 길을 가야 한다. 어려움 속에서 기회를 찾아내는 능력도 중요하다. 무엇보다 자신감을 가지고 싸워야 한다. 결국 싸움닭처럼 싸운 사람만이 승리할 수 있다. 지금 그 싸움을 시작하라. 그렇게 싸운다면 당신도 결국 성공의 주인공이 될 것이다.